싼타페 TM입니까 이게?
예, TM.
TM, 이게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. 지금 방금 달아보시고 운행을 잠시 해봤는데 어떻습니까, 사장님?
속도 올라가는 게 좀 안 달았을 때보다는 속도 올라가는 게 좀 빠릅니다.
예. 예. 그리고 미리 브레이크를 좀 밟으셔야 되겠지요.
예. 평상시대로 브레이크 밟았다가는 조금 뭐 늦어가고 문제가 좀 생기겠네요.
문제가 생기겠지요. <laughs> 그 2 버전보다도 우리가 간성 주행이라 해야 됩니까? 조금 멀리 가는 게, 예, 좀 더 많이 나갑니다, 이게. 제품도 보시고 했는데 제품 가격 정도 되겠습니까?
아, 예. 요번 거는 보니까 상당히 뭐 좀 뭐랄까 고급스럽게 나왔다 해야 되나.
예.
좀 앞에 거보다는 상당히 좋네요.
예.
모양이나 용접된 상태나 보니까 깔끔하고 뭐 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
예.
한마디로.
예. 그래서 조금 가격이 <laughs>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.
예.
단순하게 저희들이 만든 게 아니잖아요.
예.
예. 여하튼 잘 사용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.
예.
예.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.